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 사무엘하 7장, 고린도후서 1장, 에스겔 15장, 시편 56편, 57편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으로 나눌 주제, 더 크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크시고, 따라서 그 크신 하나님 깨닫고 바라보며 믿음의 삶에서 넘어지지 말고 승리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곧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큽니다. 우리의 연약함, 그 존재 가치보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 그 베푸시는 사랑이 더 크십니다. 에스겔 15장은요, 쓸모없는 포도나무에 대한 비유의 말씀입니다. 곧 포도나무를 이스라엘 백성들로 비유하여 가르침을 주고 있는데 주목할 말씀이요, 포도나무 자체로는 아무 쓸모가 없다는 겁니다. 에스겔 15장 2절 3절 말씀 보면, 인자야, 포도나무가 모든 나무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랴? 숲속의 여러 나무 가운데 있는 그 포도나무 가지가 나은 것이 무엇이랴? 그 나무를 가지고 무엇을 제조할 수 있겠느냐? 그것으로 무슨 그릇을 걸 못을 만들 수 있겠느냐? 네. 포도나무는 나무 자체로는 아무 쓸모없다. 자, 결국 무엇입니까? 여기서 깨달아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무 쓸모없고 여러 나무보다 나은 것이 없는 이 포도나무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오직 은혜 외에는 다른 설명이 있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그 존재 가치 때문이 아니라 그보다 크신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하셨습니다. 한마디로 이스라엘의 존재 가치보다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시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또한 깨달아야 할 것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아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인데 하나님의 은혜 밖에서는 본래의 가치, 곧 불에 태워지는 것 외에 아무 쓸모없는 그런 가치만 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리석게 죄악으로 하나님을 떠났고요. 이로 인하여 하나님은 그들을 대적하여 불로 사르겠다 심판을 말씀하셨습니다. 자, 결국 무엇입니까? 아무 가치와 능력도 없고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은혜로 우리를 자녀 삼으셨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가치를 넘어서 우리를 선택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시다는 사실 기억해야 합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며 더욱 하나님 은혜 안에 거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능력이 더 큽니다. 우리를 두렵게 하는 그 대적보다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더 크십니다. 그 시편 56편은요, 원수들로 인한 두려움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한 다윗의 기도입니다. 시편 57편도 생명의 위기와 재앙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한 다윗의 기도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능력이 더 큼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를 삼키려고 하는 원수와 악인들의 그 공격보다 하나님의 능력이 더 크시고 하나님께서 그 큰 능력으로 능히 원수들을 물리치며 그 백성들을 보호해 주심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곧 다윗은요, 원수로 인한 두려움 속에서 오히려 이렇게 고백을 했는데 시편 56편 4절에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까. 하나님을 의지했기에 더 이상 원수들을 두려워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이기지 못하고 따라서 그 하나님이 지키시고 있는 자신을 그 원수들이 어찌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더 큰 능력의 하나님이 능히 자신을 그 원수들의 공격에서 보호하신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의 두려움은 더 크신 하나님을, 그 능력을 믿지 못함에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믿음으로 더 크신 하나님 바라보면 그 당장의 그 대적보다, 그 위험보다, 그 공격보다 하나님의 더 크신 능력 바라보면 담대할 수 있습니다. 그 맹렬한 그 대적들의 공격과 위협 앞에서도 평안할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더 크신 하나님 그 능력을 바라보며 평안하기를 소원합니다. 자, 또한 하나님의 위로가 더 큽니다. 우리의 삶에 환난이 있고요. 때로 주님을 향한 신앙 때문에 환난을 당하기도 하는데 그때 항상 기억할 것이 그 환난보다 하나님의 위로, 그 위로가 더 크다. 하나님의 위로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1장은 환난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위로에 대한 감사를 전하고 있습니다. 바울과 그 동료들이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며 죽음의 위협까지 직면했지만 하나님께서 건져주셨고 무엇보다 고린도 교회에서 들려온 소식이 큰 위로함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곧 고린도 교회가 환난 중에서도 믿음을 지키며 바울의 고난에 참여했다는 겁니다. 이것이 고난 중에 있었던 바울과 그 동료들에게 큰 위로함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이에 대하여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했는데 고린도후서 1장 4절 5절 말씀 보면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위로가 더 크다라는 겁니다. 주님과 복음으로 말미암아 환난을 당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위로가 있고 그 위로는 환난보다 더 크다. 그 위로로 능히 그 환난을 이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주님과 복음을 위해 환난을 당하는 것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더 큰 위로를 기억하며 담대해야 합니다. 주님을 향한 믿음과 헌신의 삶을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넘치도록 주시는 위로로 힘을 얻고 더욱 주님을 위한 복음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자, 마지막 하나님의 축복이 더 큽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마음, 그리고 헌신과 충성과 봉사, 이것보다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마음이 그리고 이를 통한 축복이 더 큽니다. 사무엘하 7장은요, 성전을 짓고 싶어한 다윗의 그 마음과 이에 대한 하나님의 더 큰 응답, 곧 다윗과 다윗 왕궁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곧 다윗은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은 그 마음을 크게 기뻐하셨습니다. 비록 다윗이 그 성전을 건축하고자 했지만 그 건축은 그 아들 솔로몬을 통해서 건축하게 될 것이다 말씀하셨지만 다윗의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을 받으시고 다윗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다윗은 나단 선지자로부터 이와 같은 하나님의 약속을 듣고 그 놀라운 축복에 감사했는데 사무엘하 7장 19절 말씀 보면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있을 먼 장래일까지도 말씀하셨나이다. 주 여호와여 이것이 사람의 법이니이다.
자, 이것이 사람의 법이니이다. 자, 이 말씀은 이렇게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다루시는 방법이시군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고백한 것으로 다윗 자신이 하나님을 향해 가진 그 작은 헌신, 그 작은 마음에 하나님은 더 큰 축복으로 응답해 주심을 표현한 겁니다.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그 자신을 왕으로 세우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도 정말 크고 놀라운 은혜인데 하나님은 상상할 수 없는 더 큰 축복을 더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자, 하나님의 축복은 크고 놀랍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갖는 마음, 그리고 할 수 있는 우리가 헌신, 충성, 사실 그 하나님의 큰 은혜, 축복 생각하면 너무 작습니다. 그러나 그 작은 헌신을 하나님은 결코 작게 여기지 않으시고 오히려 크게 받으시고 우리 헌신에 비교할 수 없는 더 큰 축복을 주십니다. 따라서 기쁨으로 헌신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더 큼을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헌신해야 합니다. 자, 우리의 연약함보다 하나님의 은혜는 더 크고 우리의 대적보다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능력은 더 큽니다. 주로 말미암아 겪는 환난보다 하나님의 위로는 더 크고 우리의 헌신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은 더 큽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더 크신 하나님 바라보며 더욱 믿음으로 또 감사함으로 찬양함으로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우리의 작은 헌신보다 더 큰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것 잊지 않고 더욱 주님을 기쁨으로 헌신하며 충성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삶에서 겪는 고난을 하나님의 더 큰 위로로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 중에도 더욱 주님을 위한 삶을 살아가며 두려움 중에 주님을 의지함으로 더 큰 하나님의 능력과 돌보심의 손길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내 연약한 모든 분들 주님께서 강력한 손으로 안수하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수험생들 위하여 기도합니다. 마지막까지 힘을 다하도록 도우시고 또 수시를 또 지원하는 학생도 있습니다. 좋은 결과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저희 교회 주신 사명, 이 마을의 빛이요 소금으로서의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힘들 주시고 일꾼도 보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